최상급 옵션석 상자 영웅 전설, 무조건 영웅 또는 전설, 이걸로 갑니다. 여러분들 대박 터지시길 기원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갑니다. 갑니다. 자, 고고싱. 이거 한 다음에 전리품 상자에 20개 갈 거예요. 이분이 원하시는 건 장갑 퍼 옵션석입니다. 그게 나오길 바라면서 원큐에, 자, 귀걸이 패치명타 버리고요. 목걸이 물약 쿨타임 마이너스 15. 잠깐만, 이거 나중에 PK 때 전설 목걸이나 이런 거 만들 때 하면은 엄청 좋겠죠. 뭐야, 물약퍼 쿨타임 15, 공성전이나 이런 게 나오면 쓸만한 건데 저게 언제 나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자, 일단 킵. 체질사 마방 51, 제발 장갑퍼 매력 5, 힘사 마회 지능사 매력사 마회 81. 제발 대박 좀 터져주라. 여기서 대박이? 설마 여기서 대박이? 전설 무기 옵션석 왔어. 자, 치명타 피해량 37. 야이씨. 다음 곡 갈게요. 물리방어력 8퍼. 이거 버리고요. 자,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또 마공. 제발. 투구 마방 장갑퍼 마방 7.
아, 7퍼도 킵해주세요. 오케이. 부캐용. 자, 최상급 옵션석. 제발. 매력사. 물리명중 38. 38선이냐? 투구! MP 소모량 마이너스 9. 이건 애매한데. 마법 공격력 안 좋구요. 그렇게 직접적으로 말씀 안 하셔도. 장갑포! MP 회복. 오, 잠깐만. 이거 HP 회복약 장갑에 자리 있냐? 이거 장갑에 자리 있습니까? 이거 장갑 자리 있습니까? 이거 없을 것 같은데. 자, 목걸이 전설. 물방 76. 목걸이 귀걸이였지. 장갑포 히모. 아니 제발 전설방 이렇게 뜨지. 귀걸이에 마방 55를 누가 박냐고. 이걸 누가 박아. 넉백저항 8퍼. 잠깐만. 근데 넉백저항은 전사 상대로만 쓸모있는 거라서 일단은 <laughs> 그래도 일단은 킵하고요. 아, 일단 킵해. 원래 저런 거 킵해 두는 거야. 나중에 어떻게 할지 모른다고. 나중에 어떻게 할지 몰라. 더군다나 이 캐릭 전사잖아. 물방 30.
민첩류. 좋다지만 막상 안 씀. 자리가 없죠. 나중에 PB 나올 때나 자리가 있을 거예요. 지금은 PB 컨텐츠가 활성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반 공격 시 방어력 무시. 방무 메타. 부캐용. 자, 장갑퍼. 자, 마지막 유종의미. 드디어 MP 흡수 70! MP 흡수 50이 있거든요, 이 캐릭에. 근데 MP 흡수 70이 나왔습니다. <laughs> 잠깐만. 야, 이게 나오는구나! 70이 있었구나! <laughs> 잠깐. 나 이거 처음 봐! MP 흡수 70! 와, 씨. 야, 고맙다. 야, 너 때문에 살았다. MP 흡수 70. 이 캐릭이 50도 있거든요? 50짜리는 붙여서 먹인 다음에 팔면 되고, 이거는 본인이 쓰면 되고. 야, 이거 진짜, 와, 씨. 이게 나중에 다 고급 만들어도 충분히 되겠는데? 야, 오진다. 야, 마지막에 이게 뜨냐. 그러니까. 축하합니다. MP 흡수 50 있는 거는 붙여서 팔자고요. 그건 바로 팔릴 거예요. <laughs> 전설 아이템에 붙여서 팔면은 바로 팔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합성하죠. 장갑 공퍼만 나오면 됩니다. 자, 갑니다. 자, 장갑 공퍼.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고! 장갑 공퍼, 물에, 마공, MP 57, 마웨 58, 장갑, 제발 장갑, 장갑! 영웅 7, 공속 4퍼? 공속 4퍼? 일단 공속 4퍼 이거 킵. 오케이, 일단은 합성해서. 근데 이분이 원하는 건 장갑퍼긴 한데 일단은 공퍼. 아우, 있거든. 이분한테 원래 공속 그 또 있어. 독장. 최대 MP 105. 장갑이 나오긴 했는데. 자, 이제 진짜로. 자, 여러분. 여기서 장갑이 나오고 공퍼 나오면은 진짜 대박이거든요. 제발 건지게 해주세요. 이분은 가져갈 자격이 있단 말이에요. 제발. 장갑퍼 갑니다. 가자! 전설 마법 명중. 이거 치명타 피해량 이거 그냥 갈아버릴게요. 아, 이거 말고 이걸로 일단. 자, 가자. 마법 명중. 야, 잠깐만. 마법 명중 필요도 없는 거, 씨. 자, 마지막에 또 한번 진짜 한 건 떠라. 한 건 떠라, 마지막에. 자, 간다. 제발 장갑. 이거 붙여서 팔면 팔립니까? MP 흡수가 또 나왔는데? 잠깐만요. 여러분, 전설 MP 흡수가 또 나왔는데 이거 성기사 방패에 붙여서 팔면 팔릴까요?
이거 팔리냐? <laughs> 아우 아우 진짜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MP 흡수 씨 팔려요? 오케이. 일단 전설 MP 흡수 30. 일단 이것도 붙여서 팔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결과는 이렇게 건졌네요. 전설 MP 흡수 70, 그 다음에 MP 흡수, 그리고 공속, 그리고 넉백 저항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물방 8, 물약 쿨타임, 물방 이렇게 건졌네요. 이거는 이렇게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죠? 공파가 진짜 안 나오긴 하네요. 그건 진짜 운이 좋아야 돼요.